아니, 건강보험료는 꼬박꼬박 냈는데 병원을 한 번도 제대로 못 가고 우리 같은 사람한테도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건강보험료에 대한 불만과 궁금증을 갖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정확하고 빠른 정보로 구독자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복지히어로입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평균 백삼십일만 원씩 돌려주는 건강보험료 환급 소식이고요. 두 번째는 아쉽지만 내년부터 오르는 건강보험료 인상 소식입니다. 받을 돈은 꼭 챙기셔야 하고 오르는 부분은 미리 대비하셔야 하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는 해당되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내년에 얼마나 더 내야 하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환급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만 해도 무려 이백십삼만 명이 환급 대상이고 일 인당 평균 백삼십일만 원씩 돌려받습니다. 전체 금액으로 치면 약 이조 팔천억 원 규모예요. 이 환급 제도의 이름은 본인부담상한제입니다. 쉽게 말해 병원비를 너무 많이 쓰면 여기까지만 내세요 하고 국가가 상한선을 정해놓고 그 상한을 넘은 금액은 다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왜 돌려주나요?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일 년 동안 병원비로 오백만 원을 냈다고 가정합시다. 그런데 내 소득 구간에 정해진 상한액이 팔십칠만 원이에요. 그러면 오백만 원에서 팔십칠만 원만 본인 부담이고 나머지 사백십삼만 원은 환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비를 많이 쓰신 분일수록 또 소득이 낮을수록 환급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저소득층이 많이 해당됩니다.
그럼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동 입금입니다. 예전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 계좌를 등록해 두신 분들이 계시죠? 이런 분들은 따로 신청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자동으로 입금이 됩니다. 두 번째는 직접 신청입니다. 계좌 등록을 안 해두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안내문을 받은 뒤 신청을 하셔야 해요. 안내문은 팔월 말부터 순차적으로 발송되는데 이걸 받으신 분들은 신청 절차를 꼭 밟으셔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모바일 앱 더건강보험 또는 천오백칠십칠 천 번으로 전화, 우편, 팩스, 직접 지사 방문까지 가능해요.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만 하면 칠 일 이내에 입금됩니다. 특히 구월 안에 신청하면 추석 전에 통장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꿀팁.
한 번만 계좌를 등록해 두시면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입금되기 때문에 매번 신청하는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환급 계좌 사전 등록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꼭 조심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최근에 환급금 조회라는 문자 메시지가 많이 오는데요. 거기에 있는 링크를 누르게 하고 원격 앱을 깔게 해서 돈을 빼가는 사기가 있습니다. 반드시 공식 경로, 그러니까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앱, 일오칠칠 천 번 콜센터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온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그렇다면 돌려받을 돈은 알겠는데 내년부터 오르는 건강보험료는 얼마나 될까요? 삼 년 만에 인상인데요. 일 인당 얼마나 더 내야 하는지 구체적인 계산은 다음 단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상한액이라는 게 도대체 얼마냐?
건강보험공단은 소득을 칠 단계로 나눠서 그 단계별로 일 년 동안 내가 부담해야 할 최대 금액, 그러니까 상한액을 정해놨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요. 가장 소득이 낮은 일 구간은 팔십칠만 원, 이 구간은 백팔만 원, 삼 구간은 백육십칠만 원, 중간 정도인 사 구간은 삼백십삼만 원, 그리고 제일 높은 구간은 팔백팔만 원까지 본인이 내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이 금액까지만 내면 되고 그 이상은 돌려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럼 저는 얼마나 환급받을까요?
그럼 예를 들어볼까요? 김씨 어르신, 소득이 낮아 일 구간에 속합니다. 작년에 병원비로 오백만 원을 썼어요. 그런데 상한액은 팔십칠만 원이죠. 그렇다면 오백만 원에서 팔십칠만 원을 빼고 무려 사백십삼만 원이 환급됩니다. 길 건너 박씨, 삼 구간 상한액 백육십칠만 원, 작년에 병원비 사백만 원 지출, 사백만 원에서 백육십칠만 원을 제외하면 이백삼십삼만 원 환급. 은자씨, 칠 구간 상한액 팔백팔만 원, 병원비 구백만 원 지출, 상한액을 넘은 구십이만 원 환급. 정리하면 소득이 낮을수록 상한액이 작기 때문에 환급받을 금액이 커집니다. 그래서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나 만성질환으로 병원을 자주 가시는 분들이 혜택을 많이 보시는 겁니다. 그럼 내가 대상이 되는지 가장 궁금하시죠? 확인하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안내문 확인. 팔월 말에서 구월 초부터 우편으로 안내문이 발송됩니다. 받으셨다면 거의 백 퍼센트 환급 대상이 맞습니다. 둘째, 온라인 조회. 공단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 더건강보험에 들어가셔서 로그인 후 본인부담상한제 환급금 조회를 누르면 바로 확인됩니다. 휴대폰 인증이나 공동인증서가 필요해요. 셋째, 콜센터 전화 일오칠칠 천 번으로 걸면 상담원이 대상 여부와 금액까지 알려줍니다. 다만 요즘 문의가 폭주해서 통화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모바일 앱을 설치해서 직접 조회하는 겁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일 분도 안 걸려요. 여기서 어르신분들을 위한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혹시 예전에 계좌를 등록 안 하셨거나 은행을 바꾸신 분들 계시죠? 그런 경우는 꼭 계좌를 다시 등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추석 전에 받고 싶다. 그럼 반드시 구월 초에서 중순 안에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신청만 하면 칠 일 이내로 입금되니까 시기를 놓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한번 계좌를 등록해 두시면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훨씬 편해요. 꼭 기억하세요. 계좌 사전 등록 자동 환급입니다. 그렇다면 환급금은 반가운 소식인데 반대로 내년부터는 건강보험료가 오른다고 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오르는 걸까요? 이제는 반가운 소식만은 아닙니다. 내년부터 건강보험료율이 칠 점 영구 퍼센트에서 칠 점 일구 퍼센트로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인상됩니다. 숫자만 보면 별거 아니네 싶을 수 있지만 매달 내야 하는 고정비용이 늘어난다는 점에서 체감은 큽니다. 직장가입자는 월평균 약 이천이백 원 늘고요. 지역가입자는 월평균 약 천이백 원이 늘어납니다. 이건 평균치고 실제로는 소득에 따라 차이가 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볼까요? 직장인 김 씨는 월급 사백만 원에 올해는 보험료로 약 이십팔만 원 정도 냈습니다. 내년부터는 이천 원가량 더 내야 하죠. 자영업자 박 씨는 신고 소득 사백만 원, 지역가입자는 직장가입자보다 산정 방식이 달라서 부담이 더 큽니다. 내년엔 사천 원 가까이 더 내야 합니다. 은퇴 후 연금 생활 중인 박 씨 어르신은 월 국민연금 백만 원 수령하시면서 올해는 약 칠만 원 정도 냈는데 내년엔 칠만 천 원 정도로 소폭 오릅니다. 만 원도 안 되는 금액 같지만 매달 내야 하는 고정비라 은근히 부담이 되죠. 정리하면 소득이 높을수록 당연히 인상폭이 커지고 특히 자영업자나 지역가입자는 직장인보다 부담이 더 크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왜 또 오르냐 하실 겁니다. 사실 건강보험 재정은 고령화와 의료비 증가로 매년 지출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노인 장기요양비, 고액 항암치료, 각종 수술비 지원, 이런 고비용 진료가 계속 늘어나면서 보험료를 올리지 않고는 버티기 어렵다는 게 정부 설명입니다. 쉽게 말해 이번 환급은 작년에 내가 낸 병원비가 너무 많았을 때 돌려주는 것이고 내년 인상은 앞으로 다가올 의료비 지출을 대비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 불만이 많습니다. 나는 병원도 잘 안 가는데 왜 더 내야 하냐. 보험료는 오르는데 혜택은 못 느낀다. 이런 목소리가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영세 자영업자나 지역가입자분들은 이중고를 겪는다는 얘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환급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반드시 신청하셔서 돌려받을 건 돌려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내년 인상분을 조금이라도 상쇄하려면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오늘까지 건강보험료 환급과 인상 소식을 차근차근 짚어봤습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올해는 이백십삼만 명이 환급 대상이고 일 인당 평균 백삼십일만 원을 돌려받습니다. 환급은 본인부담 상한제를 넘은 금액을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저소득층이 많이 해당됩니다. 계좌를 등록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입금되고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은 반드시 신청을 해야 합니다. 신청만 하면 칠 일 안에 입금되고 구월에 신청하면 추석 전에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문자 링크로 유도하는 사기가 많으니 반드시 공단 홈페이지나 앱, 콜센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내년부터는 건보료율이 칠 점 일구 퍼센트로 올라 직장인은 월 이천 원, 지역가입자는 월 천 원 정도 더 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신 질문 다섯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환급 안내문을 못 받았는데 저는 대상이 아닌 건가요? 아닙니다. 안내문은 순차적으로 발송 중입니다. 공단 홈페이지나 앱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둘째, 간병비나 선택진료비도 환급이 되나요? 아닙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된 본인 부담금만 환급 대상입니다. 셋째, 추석 전에 꼭 받고 싶습니다. 방법이 있을까요? 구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신청을 하시면 칠 일 이내 입금돼 추석 전에 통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넷째, 예전에 계좌를 등록했는데 은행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계좌를 새로 등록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환급이 보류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내년 건보료 인상은 피할 방법이 없나요? 인상 자체는 불가피합니다. 다만 불필요한 탈락을 막고 환급을 꼼꼼히 챙기시는 게 가장 좋은 대응 방법입니다. 오늘은 건강보험료 환급과 내년 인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환급금은 놓치지 말고 꼭 챙기시고 내년 인상분은 미리 가계에 반영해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 대표번호 일오칠칠 천 번으로 전화하시거나 모바일 앱 더건강보험에서 직접 조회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부 지원금과 복지 소식 정확하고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정부지원금 놓치면 손해입니다. 구독하고 챙기세요.